오늘은 굳힘과 벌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굳힘은 이렇게 나의 귀를 지키는 것을 굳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굳힘에는 각각 명칭이 있는데요. 이것을 날일자 굳힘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것을 한칸 굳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을 눈목자 굳힘이라고 해요. 이것은 다 한자에서 온 말들입니다. 그리고 벌림, 이제 벌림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인데요. 벌림은 이렇게 옆으로 변으로 가는 것을 벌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둔 것을 벌림이라고 해요. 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상대방 귀에 이렇게 공격 가는 것을 걸침이라고 합니다. 이 걸침을 하게 되면은 앞에서 배운 정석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두고 이제 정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지키고 있는 먼저 둔 귀를, 귀에 내가 들어가, 들어가면은, 즉 걸쳐가면은 정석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내가 차지한 귀를 지키는 것을 굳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것은 이제 벌림이라고 합니다. 보통 벌림은 변에서 두는 것을 벌림이라고 하고, 귀에서 두는 것을 굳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는 것도 굳힘이라고 해요. 귀에서 이제 지키는 것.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변을, 귀와 변을 거의 다 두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을 두는 것을 벌림이라고 하지 않아요. 이런 것은 이제 지킴이라고 하고요. 왜냐하면 나와 내 돌이 서로 이렇게 있으니까. 또 이런 데 들어가는 것을 뛰어들기라 혹은 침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중앙으로 두는 것을 뛴다고 표현을 해요. 자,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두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각각 귀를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굳힘을 합니다. 굳힘. 보통 굳힐 때 굳히는 게 화점과 소목이 있는데 소목에서 굳히는 것이 더 큽니다. 그 이유는 소목은 이렇게 두 개를 두면은 상대방이 들어오질 못하지만 화점은 이렇게 지켜도 이쪽은 일 선, 이 선, 삼 선, 사 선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 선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귀가 부셔지게 됩니다. 여기서 흑이 이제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이 반대로 귀를 차지하게 돼요. 이렇게 이제 삼, 삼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귀에서 삽니다. 그래서 삼, 삼은 귀의 급소예요.
근데 소목에서 이렇게 삼, 삼에다 두면 어떻게 되느냐, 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가지고 얘네가 갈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쳐봐도 흑이 이렇게 연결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 소목에서 굳히면은 이 안쪽이 집이 되지만 화점은 하나를 더 지켜야 돼요. 그래서 소목에서 굳히는 것은 굉장히 큽니다. 화점에서 굳히는 것보다 소목에서 굳히는 게 훨씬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굳힌 다음에 어느 쪽으로 벌리느냐인데요. 이쪽으로 벌리는 것과 이쪽으로 벌리는 것 양쪽으로 벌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되는 것은 이렇게 둔 다음에 상대가 손을 빼고 흑이 다음에 뒀을 때 이 모양은 굉장히 커집니다. 하지만 흑이 이쪽을 두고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두면 아까보다는 모양이 작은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이쪽으로 이제 집을 짓기가 쉬워, 쉬워지는 겁니다. 이렇게 돌이 있다고 해서 이쪽이 커지는 건 아니에요. 이쪽은 어차피 얘는 멀리 있습니다. 얘는 가까이 있고요. 이렇게 둬봤자 삼선으로 집이 완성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은 얘랑 얘가 가까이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집이 됩니다. 이렇게 요선으로요. 그래서 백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게 더 큽니다. 이쪽보다는 집을 지으려면은 이쪽에다 두면 집이 작지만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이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집이 되는 것이 크겠죠. 그래서 이 벌릴 때는 항상 입체적인 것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또 벌릴 때도 그냥 이렇게 벌리는 것과 서로 마주 보는 상황에서 벌리는 것과 이렇게 돌돌이 굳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때 벌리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굳혀진 상태에서 벌리는 것이 더 큽니다. 그 이유는 이 굳혀진 상태에서는 이제 이렇게 모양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모양이 커지면은 일단 집이 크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바둑에서 소목을 먼저 굳히고 그 다음에 화점을, 화점을 굳힙니다. 그 다음에 벌립니다. 네, 화점에서 굳히는 것은 그렇게 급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화점에서 굳히는 것을 생략하고 버-, 변으로 벌리는 것을 둘 수도 있고 귀로 걸치는 것을 둘 수도 있습니다. 이 자리들은 그렇게 큰 자리들은 아니에요. 화점에서 이렇게 걸치는 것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걸, 굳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날일자 굳힘, 한 칸 뛴 굳힘, 그 다음 눈목자 굳힘이 있습니다. 구 벌릴 때는 보통 이제 화점 밑으로 많이 벌리고 간격이 좁을 때는 두 칸으로 벌립니다. 근데 만약에 백이 여기 둬서 이렇게 한 칸을 벌릴 경우, 벌려야 되는 경우에는 이 자리는 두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는 이렇게 백이 교환될 경우에 백이 위로 한 칸 가는 게 한 칸 옆으로 벌린 것보다 가치가 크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흑, 여기 서로 여기는 안 두는 게 일반적입니다. 오히려 이제 중앙에서 이렇게 한 칸 뛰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두다 보면 이제 여기를 둘 시간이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 내용은 이 굳힘과 벌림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서 배운 우리가 정석은 이제 굳힘을 생략하고 상대방 귀에다가 먼저 이제 공격 가는 거에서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걸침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걸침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내 진영을 지키는 것을 굳힘이라고 합니다. 귀에서 지키는 것을 굳힘이라고 해요. 그리고 변으로 이렇게 땅을 넓혀가는 것을 옆으로, 이것을 벌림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은 굳힘과 벌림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처음에 바둑을 어떤 식으로 두느냐, 이 포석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